그리고 눈동자도 더욱더 빨개지고, 오, 이렇게 마찬가지로 무시무시한 이빨이 있는 모습. 그러면 앞에 보이는 저주환각 캣냅은 어떤 식으로 공격할까? 어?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꼬부기원들, 좋아요 눌러서 앞에 보이는 저주 캣냅을 봉인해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꾹! 오, 좋았어. 저주 캣냅 봉인! 오, 봉인 성공! 아우! 와우! 아야, 아니 뭐야? 어? 아니 이거는 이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3의 캣냅인 것 같은데 모습이 조금 무섭게 생겼는데, 설마 오늘은 여기 보이는 모습처럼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3의 캣냅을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는 건가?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아우! 오케이, 그러면은 캣냅을 조금 전에 본 모습, 저주 모습으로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좋았어. 이렇게 한 마리, 일단 먼저 한 마리를 불러온 다음에 강력한 괴물 버스이터. 오케이, 좋아 좋아. 이렇게 버스이터를 5마리 소환한 다음에 전투시켜서 캣냅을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진화시키는 거야. 좋았어. 캣냅 앞에 보이는 버스이터를 잡고 다음 단계로 진화하자고. 오, 아니 뭐야 지금 캣냅한테 어허, 버스이터가 완전히 맹 공격을 하고 있는 모습. 오케이 오케이. 오, 캣냅이 지금 밖으로 또 떨어졌어. 오, 버스이터도 따라서 내려왔는데, 오케이 오케이. 캣냅의 강력한 할퀴기 공격. 오, 버스이터가 원거리 공격을 붙어서 하고 있어가지고 캣냅의 강력한 할퀴기 공격에 한 마리 한 마리 차례대로 제압당하더니 결국 캣냅이 모두 제압해버리는 모습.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캣냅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아우! 오케이, 좋았어. 환각 상태 캣냅으로 업그레이드 성공. 이렇게 업그레이드 진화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진화하면은 다음 단계 저주 모습이 되는 건가? 그렇다면은 여기서 저주 모습으로 만들기 위해서 오케이, 이번에는 근육 버스이터. 근육 버스이터를 잡고 다음 단계로 진화 레벨업 하는 거야. 좋아 좋아. 버스이터에서 진화한 근육 버스이터를 잡으면 캣냅이 업그레이드 진화할 수 있겠지? 오케이, 좋았어. 캣냅 앞에 보이는 버스이터를 잡고 다음 단계로 진화하자고. 오, 캣냅이 뭐야 조심히 다가와서 어? 공격을 하려고 했는데 근육 버스이터의 강력한 공격 때문에 오, 오히려 제압당하고 만 모습. 오케이, 그러면은 오, 환각상태 캣냅. 오케이, 이렇게 무시무시한 비주얼의 캣냅을 오, 완전 많이 소환해서 이렇게 배틀을 한다면 아무리 강력한 근육 버스이터라도 바로 제압당하지 않을까? 오케이, 좋았어. 캣냅. 오, 캣냅이 근육 버스이터한테 달려가서 오케이 오케이. 오, 공격을 했는데 아니 뭐야, 근육 버스이터 왜 이렇게 강력한 거야? 안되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버스이터를 둘러싼 다음에 버스이터와 싸우면은 이번에는 환각 캣냅이 버스이터를 제압할 수 있지 않을까? 좋아, 이런 식으로 싸우면은 버스이터의 공격이 분산될 거라고. 좋았어.
오, 캣냅이 버스이터한테 와, 다가가서 뭐야 뭐야 뭐야, 날카로운 손톱으로 공격하더니 결국 오호, 근육 버스이터를 제압하는 모습. 와우, 이거지. 좋아. 그러면은 캣냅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진화. 어우, 오, 아니 뭐야? 어라? 아니 이 모습이 저주받은 캣냅, 저주 모습의 캣냅인 거야? 지금 비주얼을 보니까 완전 무시무시하게 생겼어. 좋아, 그러면 원래 모습이랑 비교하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덩치도 더욱더 커졌고, 중간중간 뼈가 튀어나온 모습. 이렇게 여기에도 뼈, 여기에도 뼈, 꼬리도 뼈인 모습. 좋았어. 그리고 무시무시한 이빨이 생겼고, 오, 코에도 이렇게 피어싱을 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한쪽 눈이 이렇게 상처가 생겨서 이렇게 꿰매진 자국이 있고, 눈도 그렇고 목걸이도 그렇고 빨간색이 포인트인 느낌. 오케이 오케이, 좋아. 그러면 한번 이 상태에서 나를 공격하게 해보면, 오, 이렇게 다가와서 오, 아니 완전 강력한 jump scare 공격을 가지고 있잖아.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한번 여기 보이는 버스이터, 조금 전에 환각 캣냅이 완전 여러 마리가 달려들어야지 제압할 수 있었는데 이번 저주모습 캣냅은 과연 혼자서 제압할 수 있을지? 오케이 오케이. 오, 저주모습 캣냅이 와, 조심히 조심히 다가가더니 아우, 버스이터를 그냥 한 방에 jump scare 공격으로 제압해버리는 모습. 아니 이거 진짜 비주얼만큼 엄청나게 강력하잖아. 오, 좋았어. 그러면은 어허, 이렇게 저주모습 캣냅을 이렇게 많이 소환한 다음에 한번 오랜만에 어호, 나이트메어 블루, 저주 모습의 블루라고 볼 수 있는 이렇게 나이트메어 블루를 많이 소환하고 한번 전투를 시켜보는 거야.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았어. 오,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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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트메어 블루, 나이트메어 블루의 오, 공격을 캣냅이 버텨내고 그냥 바로 jump scare 공격으로 모두 제압해버리는 모습. 아니 뭐야, 저주 캣냅. 어? 뭔가 화면이 좀 이상한데. 아, 오, 아니 저주 캣냅이, 오케이, 내가 처음에 봤던 저주 모습. 오, 환각 캣냅으로 진화 업그레이드하는데 성공. 그러면은 이 모습은 저주 환각 캣냅? 오, 비주얼이 진짜 역대급인데? 오케이 오케이. 기존 환각 캣냅과 비교하면은 이렇게 그렇게 크기는 차이 안 나지만 등에 가시가 완전 날카롭게 솟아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꼬리도, 와, 이 꼬리에 맞으면 진짜 아플 것 같은데? 그리고 발톱도 뭔가 더욱더 날카로워진 느낌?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달 목걸이가 오, 빨간색. 오케이 오케이. 원래는 하얀색. 그리고 눈동자도 더욱더 빨개지고, 오, 이렇게 마찬가지로 무시무시한 이빨이 있는 모습. 그러면 앞에 보이는 저주환각 캣냅은 어떤 식으로 공격할까? 어? 아!
오, 와우. 아니 뭐야, 장난 아닌데? 좋았어. 그러면은 원작 캣냅, 원작 환각 캣냅과 싸우게 한다면 과연 어떻게 될지. 오케이, 좋았어. 저주받은 어허, 환각 캣냅이 뭐야. 그냥 jump scare 공격으로 오, 이렇게 환각 캣냅을 바로 제압해버리는 모습. 오, 뭐야. 아니 이 정도로 강력하다고? 오케이, 그러면은 어허, 이렇게 저주받은 환각 캣냅을 많이 소환한 다음에 오호, 이번에는 블루가 아닌 어허, 나이트메어 그린. 강력한 나이트메어 그린을 이렇게 많이 소환하는 거지. 과연 이렇게 많은 나이트메어 그린과 싸우면은 오, 저주받은 캣냅, 저주받은 환각 캣냅이 이길 수 있을지? 오케이, 좋았어. 오, 나이트메어 그린이, 오, 뭐야. 아니, 엄청나게 강력한 채찍 같은 긴팔 공격으로 환각, 오, 저주받은 환각 상태 캣냅을 제압해버리는 모습. 아니 이거 jump scare 공격을 하기도 전에 제압당해버렸는데? 이거는 완전 반전개구 아니냐고. 오케이. 그러면은 이렇게 나이트메어 블루와 그린을 불러오고 이렇게 저주 캣냅과 저주 환각 캣냅을 불러오는 거야. 좋아. 이런 식으로 팀 배틀을 한다면 과연 어떻게 될지? 오, 좋아. 오, 아니 뭐야. 오케이. 저주 환각 캣냅이 빠르게 지금 나이트메어 레인보우 프렌즈 친구들한테 제압당했는데 어라? 그냥 일반 저주 캣냅이 오, 살아남으면서 jump scare 공격으로 레인보우 프렌즈, 나이트메어 레인보우 프렌즈 친구들을 제압해버리는 모습. 아니 이거 일반 저주 캣냅이 설마 여기 앞에 있는 저주 환각 캣냅보다 방어력이 높은 건가? 그래. 생각해보면은 이 모습은 환각 상태일 때 보는 모습이라서 오히려 방어력이 낮을지도 몰라. 좋았어. 그러면 한번 이렇게 둘을 배틀시켜보자고. 좋았어. 오, 과연? 오, 좋아. 지금 서로한테 조심히 다가가서 오케이, jump scare 공격. 아니 그런데 저주 환각 캣냅이 jump scare 공격을 더 빠르게 하면서 오, 일반 저주 캣냅을 제압해버리는 모습. 어우, 아니 이건 또 반전의 반전인데? 좋았어. 그러면 어디? 고양이와 강아지의 싸움. 괴물 고양이 캣냅과 괴물 강아지 도그데이. 아우 귀여워 귀여워. 이렇게 소환해서 오, 완전 물량으로 전투 배틀을 한다면 과연 어떻게 될지. 오, 캣냅과 도그데이. 오, 아니 지금 도그데이가 와우, 저주 캣냅 팀의 엄청난 jump scare 공격! 무시무시한 jump scare 공격에 어호호, 솔직히 jump scare 공격을 하지 않아도 압도적인 비주얼 때문에 무서워서 도망갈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도그데이 친구가 작은 인형 버전부터 이렇게 거대한 도그데이 버전까지 모두 깔끔하게 제압당해버린 모습.
아니 이거 저주 캣냅 얼마나 강력한 거야. 그런데 설마 이렇게 싸웠다고 해서 나중에 도그데이한테 저주가 걸리진 않겠지? 그러면은 진짜 대박인데. 좋아 좋아. 그러면은 이렇게 어허 좋았어. 일반 캣냅, 오호호, 환각 캣냅, 저주 캣냅, 오, 돌로 만들어버려. 그리고 저주 환각 캣냅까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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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호, 보너스로 돌로 만들기까지 성공. 그럼 오늘 이렇게 지금 보면은 조금 귀여운 것 같은 캣냅 친구를 무시무시한 비주얼의 저주 환각 캣냅까지 업그레이드 진화시키는데 성공! 그럼 꼬부기원들 이번 영상도 재밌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우!